당연하지.
당연하지.
댄스 신고식에서 막 재이에게 기억하는 옛날 예능 하면 뭐가 떠올라?
저는요, 동물농장.
젠지들이 명작을 놓치지 않도록 콘텐츠 덕후인 제가 취향에 맞게 curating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스테이씨, 수민, 재이 어서오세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laughs>
그간 잘 지냈어요? 나 콘서트 때 보고 또 오랜만에 보네.
그러니까요.
아니, 얘기 들어보니까 또 컴백을 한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저희가 이제 곧 또 여름에 신나는 곡으로 합니다.
음악 녹음은 했나?
네, 녹음했어요.
네, 다 했어요.
나는 항상 그 매 앨범마다 재이의 또 킬포가 있잖아요.
맞아요. <laughs>
네. 이번 곡 킬포 기대도 되나요, 재이 씨?
잘 살려보겠습니다. <laughs> 기대해주세요. <laughs>
<laughs> 재이 막내인데 약간 이제 뭔가 앙큼해졌어.
맞아요. <laughs> 뻔뻔제이.
근데 사실 지금 보시는 분들은 어머, 어쩜 저렇게 스테이씨랑 자꾸 수다를 떨어? 하실 수도 있어요. 어떻게 알게 됐더라?
언니와의 첫 만남은 저희 빠지 갔을 때.
웹 예능을 찍었어.
맞아요.
그날 끝나고 수민이가 먼저 번호를 알려달라고.
진짜요?
그래서 좋아 해가지고 수민이한테 너무 고마운 게 추석 설날에 문자가 와. 거의 나 양희은 선생님 수준으로. <laughs> 너무 깍듯하게 언니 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막 그래서 되게 좋다 해가지고 사적으로도 한번 보고 또 콘서트 초대해줘서 또 구경도 가고.
우와.
이제서야 진짜 궁금하네. 원래 재이가 놀랄 정도로 수민 씨가 누구한테 번호를 물어볼 사람은 아닌 거죠?
네, 전혀 아니고 수민 언니는 그냥 친구를 잘 안 만들어요.
네, 전혀 아니에요.
<laughs> 밖에도 안 나가고 그래서 너무 놀랐어요, 지금.
아니 근데 수민 어떻게 나에게 그렇게 적극적일 수 있었던 거야?
저 언니가 좋아요. 그 느낌 있잖아요. 그 사람에 대한 느낌. 저는 그런 걸 느끼기 때문에.
어머 세상에 너무 감동이다. 그렇게 또 이 인연으로 또 웨타강사도 놀러와 줬는데, 근데 오늘 우리가 준비한 건 사실 옛날 예능 curating을 준비해봤는데 재이가 몇 년생이죠?
네. 04년생이요.
그러면 재이에게 기억하는 옛날 예능 하면 뭐가 떠올라?
저는요, 동물농장이요. 아, 우결도 기억나고.
우결도 기억난대. 수민이가 생각하는 옛날 예능.
엑스맨이랑 정글의 법칙도 너무 좋아해서.
정글의 법칙!
요새도 재밌게 보는 예능이 있나?
요즘 지구오락실.
아, 솔직하게.
아, 진짜예요? <laughs> 제 알고리즘에 지구오락실이 너무 많이 떠가지고.
진짜야? 지구오락실 어쩜 이렇게 다들 좋아해 줄까?
언니가 나와서요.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나 이 flirting 정신을 못 차리겠네. 아, 수민이의 flirting에. 근데 나는 옛날 예능 하면은 사실 무한도전을 난 정말 빼놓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난 옛날에 기억이 나는 게 내 핸드폰 벨소리가 박명수 선배님의 이브지 오프 이거였어.
아, 진짜요?
<laughs>
스위스 아저씨 아니세요? 그러시네. 이부지오프.
여자만 이게 이부지오프! 이부지오프!
그러니까 나는 완전 무한도전 키즈, 무한도전 아가씨, 현재도 무한도전을 늘 다시 보고 이제 또 공부가 됐던 것 같은데 2025년이 무한도전 20주년이거든요. 근데 무도 키즈라고 할 수가 있을까, 두 분을?
이번에 20주년 달력이 나왔거든요. 그 달력이 있어요.
어머! 어머!
그게 짤로 이렇게 다 하루하루가 있어서.
아, 부럽다. 나를 도와줄 조수가 한 명 있거든. 수민이가 좋아한다는 그 짤에 대해서 한번 물어볼까 봐. 무한도전 짤에 대해서 알아? 완전 유명하지?
<laughs>
짤의 보고라고 불린대.
아.
인터넷에서 수많은 짤과 밈이 만들어졌고 표정, 자막, 상황극이 워낙 레전드라 사람들이 지금도 엄청 쓴대.
저 박명수 선배님 짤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나도.
<laughs> 박명수 선배님 이렇게 거꾸로 철봉에 매달려서 V하고 있는 짤.
그날 되게 컨디션 좋으셨나 보다, 선배님. 안 그랬으면 누워 계시잖아, 늘.
저 그거 알아요. 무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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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제 알래스카 특집에서 나왔던 편일 거야, 아마. 이게 어쨌든 종영한 지 10년 가까이 됐는데 이렇게 제이도 좋아할 정도면 이게 아직까지도 사랑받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무도는 잘 아니까 추천하긴 좀 그렇고 요즘 뭐 본인들의 뭐 약간의 뭐 끌리는 카테고리 이런 게 좀 있어요?
요즘 약간 또 연애 프로그램이 많이 나오잖아요.
아유!
<laughs>
그러면 어쨌든 가장 먼저 이 예능부터 좀 소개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바로바로 엑스맨.
아! 엑스맨!
아, 그거예요?
응.
오.
당연하지. 당연하지 게임이랑 뭐 댄스 신고식도 했었어.
노래가 딱 있잖아요.
Gotta kiss, come and smile away. 그것도 많이 나오고. 이게 왜 엑스맨이냐면 스파이를 찾는 게 알죠, 이거.
네.
전화를 받아서.
당신은 엑스맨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당신은 엑스맨이?
네.
근데 시청자분들은 엑스맨이 누군지 찾는 것보다 그래서 윤은혜의 남자가 누굴까?
아!
그걸 더 찾는 걸 좋아했어요. 당연하지 게임은 알아요, 제이?
네, 알죠.
솔직히 스테이씨에서 너가 제일 이쁜 거 너도 알고 있지?
당연하지.
이런 거야. 당연하지를 못하면 게임에 져버려. 그러니까 엑스맨에서 윤은혜 선배와 김종국 선배가 둘이가 러브라인이 있었는데 이민기 씨가 나타나서 김종국 씨가 이민기 씨한테
아내가 좋냐?
당연하지.
정말 남자가 남자한테 딱 물어보는.
당연하지. 은혜가 좋냐?
내가 좋냐?
너는 싫으냐?
게임의 규칙상 당연하지를 해야 되잖아. 근데 당연하지를 하면은 윤은혜 씨가 서운하고 상처받을 수도 있잖아. 그치만 게임에서 이겨야 하니까 당연하지를 해야 되잖아. 근데 윤은혜 씨가 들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나왔던 방법이 수민이 어떻게 했다고?
당연하지.
윤은혜 씨의 말똥말똥한 눈을 보세요.
당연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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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지.
도파민 진짜.
터진다니까. 재이 잇몸 잔뜩 말랐어 얘 지금. 그러니까 이 두 분 말고도 프로그램에서 항상 윤은혜 선배를 가지려는 막 남자 배우들도 많았고 김종국 선배를 가지려는 여자 연예인들도 나와서 삼각관계 구도가 막 있었어요.
우와, 재밌겠다.
아,
재밌었다니까. 근데 옛날에 완전 대놓고 러브라인을 한 프로가 있었잖아요.
아, 있죠.
우리 결혼했어요.
우결에서 좋아했던 커플 있어?
저 있어요. 육성재 선배님이랑 조이 선배님.
한복 입고 막 데이트하고.
맞아요.
우결에서 프로젝트로 만든 음원이 무조건 1등이었어. 거기 나온 노래도 있잖아. 어떤 맘일까 그대와 나. 아.
가인 선배님이랑 조권 선배님.
그 노래도 잘 됐어요. 그리고 나는 또 소녀시대 분들 중에 서현 씨랑 용화.
엄청 유명하셨잖아요.
그때 막 닉네임도 있었어. 정용화 씨, 서현 씨면 용서 커플.
아.
조권 씨, 가인 씨는
아담 커플.
귀엽다.
아니 그러면은 일단 용서 커플의 그 반지 사건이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거 한번 보여줄게요.
2,000원이야?
그래, 저 반지가 그래서 유행이 돼서 문구점에서 막 팔았어.
되게 비싼 거라 그래.
2,000원인데.
반지 사건은 뭐예요?
생각하고 싶지 않다.
그거 어떻게 된 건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난 카메라를 절대 놓치지 않고.
네, 맞아요.
카메라를 보고 있는데 똑 소리가 나는 거야.
어? 커플링.
설마.
뭐야.
어디 간 거야?
없어졌어.
어디 갔어?
어떡해. 어떡해. 야, 이게 정신이 없다. 지금 잃어버려서. 어떡해.
땅 끝났어.
네.
찾았다 이렇게?
네.
다행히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돼 있잖아.
아,
이렇게 딱 떨어진 거야.
떨어졌어.
이렇게 딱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정확히. 블루건이라고 알아?
알아요.
설마.
우와.
그럴만도 한 게. 저 2,000원짜리잖아.
이게 반지야?
저는요, 무대 하고 나서 끝나고 나니까 없는 거예요. 이 알이 없어졌어요.
아, 알이 빠졌구나.
네, 손톱에 하는 거였거든요, 이게.
이게 손톱에 하는 거야?
수고하셨어요.
뭐가 수고했어.
그래, 풋풋하고.
아. 은지를 계속 찾아주셔서.
아.
Birthday to you. 영. 와.
하트 열면 뭐 나와요?
그래, 이런 거 선물 보는 재미도 있었어.
하트를 밀어보세요.
나 이런 거 좋아하나 봐. <laughs> 너무 재밌어요.
뭐야? 어? 그걸 주고 맞춰달라고 했어?
네.
와.
와, 로맨틱해.
근데
반짝반짝거린다.
그죠?
반짝반짝거린다.
또 경상도 분이셔서. 반짝반짝거린다.
다시 생겼습니다.
이거는 안 녹슬겠지?
그럼요. 이거 은이에요.
아, 진짜?
네.
또 봤던 것 중에 어떤 면이 좀 설렜어요?
눈빛?
프로그램이 부활해서 섭외가 들어온다면 누가 남편이었으면 좋겠냐? 그냥 뭐 결혼하셨다 안 하셨든 솔직하게 얘기할게. 그럼 난 차무혁 씨 아니면 BTOB 임현식 씨. 제이는?
전 언니랑요.
What? 미치겠다 진짜. 아,
줄 서!
내 뒤에서.
무슨 내 앞에 설 건데요?
내가 제일 앞에 있을 건데? 막 이런 느낌. 아니 또 사랑 고백해줘서 고마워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 근데 나는 만약에 우결이 또 한다면 그냥 그 패널이 되고 싶어요.
저도요.
저도.
연애 프로그램 패널 얼마나 재밌는데.
언니 근데 되게 잘 하실 것 같아요.
내가 미선 선배 역할하고 그 옆에 아까 있던 패널 역할 수민이가 하면 되잖아요. 아, 너무 재밌다. 그러면 방금 거 우결은 조금 러브 러브 느낌이었으니까 이번엔 살짝 그냥 좀 가뿐한 예능을 한번 보여줄게요.
좋아요.
네.
이것도 근데 알 텐데 요즘 패러디도 많이 하더라 이거. 만원의 행복이란 프로 알아요? 몰라? 만원의 행복을 모른대. 제목만 들었을 때는 어떤 느낌일 것 같아, 제이?
티크마트에선 약간
일단 대결이 있어. 출연자가 두 명이 나와.
네.
10,000원으로 일주일을 사는 거야. 그러면 잔액이 많은 사람이 이겨요.
아, 어떡해.
재밌겠다.
어떡해.
한번 볼게요. 신화의 김동완 선배랑 천상지희의 스테파니 선배.
도전 시작!
아, 할인 매장에서 한 끼 식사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공개해드리겠습니다.
할인 매장에서 한 끼 식사? 아, 맞네, 맞네.
자, 도시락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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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맨밥만, 맨밥만.
대단하다 김동완.
우와, 진짜 잘 찍었다. 근데 저거 쉽지 않았을 텐데, 옛날에.
그러니까요. 맛있겠다.
우와.
시식은 공짜니까 괜찮아. 신화의 으쌰으쌰 춤을 추어드릴게요.
으쌰으쌰 춤을 춰준대.
전 절대 못해요.
옛날 선배님들 진짜 열심히 사신 거야.
진짜 진짜 너무 존경스러운.
선배님들 진짜 대단한 거야.
와.
아니, 스테파니가 사라졌다. 여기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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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예?
300원 할게요.
벌금을 깎기 위해 열심히 설거지를 하고 있네요.
저렇게 식당에서 진짜 일도 해보고.
중간 세 가지 게임을 해서 이긴 도전자에겐 잔액 교환의 기회가
잠깐!
아니, 게임도 있었어요?
주어집니다.
잔액 교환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머리를 잘 써야 되는 게 상대방이 돈이 더 적을 수도 있어. 그래서 일부러 그냥 화끈하게 다 쓰고 중간중간 바꿀 거야 이랬던 출연자도 있었던 것 같아.
김동완 씨 승리!
동완의 잔액 6,300원, 스테파니의 잔액 7,350원, 1,050원 이익.
이런 스테파니 씨가 완전 진 거지.
안 돼.
분들한테 좀 즐겁게 해드리면.
아, 어떻게 즐겁게 해드리지?
또 으쌰으쌰.
개인기를 잘해야 되는구나.
일단 텐션이 좋아야겠다. 이 프로를 하려면.
아, 진짜.
네, 특별한 일주일을 보낸 두 분입니다. 우리 스테파니 그리고 김동완 씨.
이렇게 해서 결과가 이제 발표가 돼요.
자, 그럼 이제 휴대전화 요금을 포함한 생활비 항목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전화도 와
5,500원. 5,000.
5,500원 많이 아꼈다.
5,000.
5천 넘어?
5,000.
아니, 6,050원. 6,050원. 이렇게 해서 최종 결과 950원 차이로 김동완 씨 승리!
와, 대박이다.
효도관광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근데 이런 프로그램은 진짜 다시 나왔으면 좋겠어요.
도전자들의 생활비 잔액은 100원을 그저 KK에
그니까 재밌는데.
네.
근데 2003년에 처음 방영을 했는데 라면 하나에 470원이었으니까 일주일로 10,000원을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 근데 사실 요즘은 커피 한 잔도 사실 5,000원대 막
배달은 절대 못 시켜 먹는 금액.
배달비가 몇천 원인데 이미. 그러면 만약에 저 프로그램이 부활을 한다면 한 몇만 원의 행복이 적당할까? 일주일에
진짜 빡빡하게 하면 3만 원?
3만 원 괜찮다.
3만 원, 3만 원이 제일
3만 원.
네, 3만 원.
적당한 것 같아요.
중간에 이 출연자들끼리 잔액 교환의 기회가 주어지거든. 재이는 아끼는 파야 아니면 어떻게 하고 싶어?
아낄 것 같아요. 그래도.
아, 나도.
네. 네.
왜냐면 무슨 게임이 나올 줄 몰라.
맞아요.
저도 완전 아낄 것 같아요.
근데 막 여기 막 작가님이 나타나가지고 아, 한 번만 재미를 위해서.
해야죠. <laughs> 재미를 위해서라면. <laughs> 네.
업이니까 충분히 할 수 있고. 아니, 여기까지 일단 옛날 예능을 다 보여줘 봤는데 세 개의 프로그램 중에 지금 하나 나갈 수 있대. 어디에 나가고 싶어?
패널로 우결. <laughs>
재이가 그렇게 우결하는 것도 되게 재밌는 그림이라서 나 진짜 한번 나갔으면 좋겠다. 수민이는?
저 완전 엑스맨이요.
그려진다. 댄스 신고식에서 막 이것도 일이지 하면서 뭐 열심히 할게. 아니, 스테이씨가 또 7월에 컴백을 한다면서요.
맞아요. I Want It이라는 곡으로.
나 원해야?
오! 네, 그래서 안무도 I Want It 이게 있어요.
오! 어떻게 괜찮으면 살짝 완전 짧게 한 소절만.
그럼요. 대충 해도 돼 별일 없을 거야. Good things we okay. I want it. 에이 모르겠다 그냥 가는 거야. Good things we okay. I want it.
아!
I want it.
I want it!
I want it. Good things we okay.
I want it! I want it!
네, 맞아요.
너무 좋다. 이번 앨범도 또 대박 냈으면 좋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수민이랑 재이 이제 또 아직도 투어 도는 중이라서 보고 싶은 영상 같은 거 있으면
네.
네.
웨이브에 옛날 예능이 잔뜩 나와 있어요.
네.
궁금할 때 꼭 한번 봐요.
좋아요.
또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하자고요.
네, 저희 이제 또 컴백도 하는데 I Want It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또 오늘 은지 언니랑 함께해서 또 너무 행복했고요.
Yes.
웨타강사도 <laughs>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